그러게요. 알고 있었나?
새로 선택 좀 말렸어.
과연 병구형 코치.
선택이라.
아, 나 빌드 잘 먹어, 나도. 김윤환과야, 나도.
디코 근데 갑자기 되네요, 병구형.
어, 그니까. 아니, 계속 켜놨거든? 아까도 계속 켜놨는데 안 되다가 이번에는 됐어. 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오케이. 오케이. 아니 이거 역전해보자.
됐어.
할 수 있어 우리.
그쵸.
야, 만약에 형 이거 패패승승승으로 이기면 그건데요, 형?
응?
우리 팀도 이기고 형 연패도 끊고 좀 완벽한 시나리오 아니에요, 형?
이번 달 3대 2다 도재욱. 개두드려 패고 있는 중.
이야.
아니, 나 저번에 그 한 판도 원래 다 이긴 거 졌잖아요, 형. 오버워치 그 멜리시스.
그래.
4대 1인데 말,
그래. 성대가 볼 줄 아네.
그거 오버워치 형 그거 vulture 일부러 숨겨둔 거 그 경기 아니에요, 형?
이겼다.
나 기억이 안 나 사실.
아, 아닌가 그거?
요새 너무 힘든 일이 많았어가지고.
<laughs> 아닌데 많아.
기억이 잘 안 나.
이재호님 대 현재입니다.
<laughs> 아, 성대가 그거 말한 거야?
변현제.
벌써 두 부대 안 가서 진 거?
예, 탱크에.
<laughs> 아, 그 친구예요?
그거 1A, 2A, 3A 했으면 이긴 건데 1A, 2A, 3A를
아, 그 친구야?
어, 진 거야.
못해서 진 거.
다 이긴 건데.
맞네. 아니, 너 뭔가 이제 기억났네. 오늘은 실수 안 하겠습니다. 병구가 저한테 빌드 기가 막힌 거 하나 줬거든요. 그걸로 갑니다 오늘.
확실히 현재는 선지를 대부분 찍으니까 barracks을 좀 빨리 짓네.
이거 그거야. 13질. 이거 가스 되게 늦게 가잖아. 요새 13질 유행이거든.
네. zealot 개 빨리 나오지 않아요, 그러면?
13질이라서 좀 많이 빨리 나와. 그러니까 마린 두 마리 다이렉트로 찍어도 약간 뜰까 말까?
근데 barrack 더블 하긴 하지 않았어요?
barrack 더블 하라 했는데 그 백더블 하네.
빌드 추천 뭔가 무조건 할 것처럼 듣고 갔는데 그냥 하신 건.
그러니까 <laughs>
아, 근데 현재한테 barrack 더블 하기 좀 빡세지 않나?
아니 약간 barrack 더블하고 투서플 barrack 더블 하면 현재한테 맞춤이지 약간. 다 막으니까.
심시티 잘해가지고.
투서플 배떠 하면은
아, zealot, 뭐, zealot 찍은 거야?
예, 무조건 찍어. 무조건 찍어. 그냥 100% 찍어. 진영 와야 진영.
어, 맞네. 아, 좀 빨리 나오는구나, 확실히, zealot이.
그러니까 이게 13질은 코어 완성 좀 많이 전에 나오잖아.
어, 그러네.
이래갖고 빨라. 이거 보면은 영호는 바로 선벙커 바로 때리더라고. 그냥 바로.
아, 얼마 전에 성현이 방송 보는데 바로 그냥 선먹고 찍더라고. 이것 때문이었구나.
팩이랑 동시에죠 거의. 맞아 맞아.
네, 엄청 빨리 찍더라고요.
그러니까 요새 이것 때문에. 근데 그렇게 해도 유리하던데 뭔가? 느낌이 좀 괜찮던데 아예 안 흔들리고 하니까.
지금 이거 벙커 지어지기 전에 조심해야 되는데. 딱 지어지겠다.
쌩 깔려나, 이거?
쌩까기 조심해야지.
생각했다.
근데 이거 안 쌩까지 이 정도면? 두 마리 나와 있어.
두 마리 당했어가지고.
아, 이재호 졌네.
아니야, 아니야, 병구야. 지금 좋은 상황이야.
배터 안에서 진 것 같은데요.
아니야, 아니야. SCV 살아있고 상대 13질이야. 괜찮아.
아니, 형, 근데 무조건 할 것처럼 들리지 않았어요? 재호 형한테?
<laughs> 결승 연습 괜히 도와줬네.
뭔가.
우리 나와의 신뢰를 깨트리는 장면이다 이거.
<laughs> 같은 팀을 속이네. 아.
병구야, 나는 병구 오더 바로 따를게.
와, 내 결승 연습.
병구야.
<laughs> 제가 형까지 끌어줄게요. 내일 어제 그거 복구해야죠.
오케이, 오케이.
와, 좋다.
야, 이거를 생각?
이거 솔직히 이거 들어오는 거
야, 개딱딱하죠? 쉴드밖에 안 빠졌어.
3마리인데?
이거 괜찮죠? 저희가?
이거 차라리 좋아.
이렇게?
질러 먼저 잡고, 질러 먼저.
그쵸? 둘 다 잡히잖아, 이거. 결국에.
오케이, 좋다, 좋다.
아, 근데 이거 진짜 현재가 센스 있다면 지금 오른쪽에 엠베 박아라.
<laughs>
현재요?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재호.
왜 엠베 왜 박아?
아, 드라 무조건, 그러니까 나가는 줄 알았는데 버릴 줄 몰랐어요.
아,
아.
그리고 이거 또 쌩까니까.
아, 마린이 저렇게 나와 있구나.
저거 취소하고.
야, 잠깐만, 손해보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 저거.
이러면 이제 안 좋지.
아니, 근데 프로토스 넥 봐봐. 그렇게 안 빨라.
근데 원래 정석일 때 3드라 더블일 때 command가 반 정도 빠르거든요? 뻘떠나 이런 거 하면은. 근데 지금 똑같으면은 토스가 좋아요, 이러면.
그래? SCV가 좀 많지 않을까? 아닌가?
죽었잖아요. 지금.
이러면 약간 소소인가?
몇 마리 잡혔지? 두 마리 잡혔나? 두 마리?
그냥?
이렇게 되면은 테란이 그냥 투팩 압박 한번 가는 게 좋은데.
다 빌드 다 봤으니까.
그지. pylon 다 봤으니까.
다 봐서 드라 잃었으니까 그냥 탱크 계속 찍으면서 애드온 안 돌렸다가 나갈 때 mine up만 돌리고 이런 식으로.
그치, 그치. 현재 그것도 하던데?
마린 계속 치고 있네요.
3게이트 로보 하던데, 요새.
아, 맞아요. 지금 또 그건데요?
네?
오, 와, 이거 막으려고?
이러면은,
아, 버리고 역심리전.
그러면 압박 가면 안 되는 거잖아요, 지금 이제.
현재 요새 이거 많이 해.
그러니까 재호가 그럼 좋네. 안 가니까.
근데 압박 가려고 마린 계속 찍는 거 아니에요, 이거?
그니까요.
어?
아니야. 안 갈 것 같은데? 아무리 올렸네. 아카데미 안 가.
아, 재호 맞다. 이거 결승 연습 도와줄 때 마린 찍는 거 그거다. 모드 늦게 누르려고.
아, 근데 이 형 진짜 근데 모두 늦게 누르는 거 옛날부터 엄청 좋아하시더라.
저거 저 뭐야.
맨날 늦게 누르시던데.
바깥에 3게이트 대가리 잘려 봐야 돼. 저거 저런 거 못하게 하려면.
티가 많이 나나 보네. 아, 차이 많이 나나 보네.
어, 간다.
어, 간다.
나가네?
siege up 한 거 같은데? 아니 mine up인가?
와, 근데 원팩 아카데미?
도착하면 7드란데?
아, 아카데미 외가 빌드 다 봤는데?
투팩을 가지.
그러게, 아머리가 아니고 아카데미였네.
차라리 아무리면 용납하겠는데 이거는
근데 이거 위험하다.
벌쳐 나왔거든요? 그럼 마인업이라는 거예요.
약간 잘 치고 잘 빠져야겠다.
껌 밟는 수밖에. 여기서 선빵 때리고. 오, 선빵 잘 때렸다.
오, 나이스.
오, 많이 잘 땄다, 잘 땄다.
오, 데미지 완전 잘 넣었어.
저건 잘 땄다.
나이스.
오케이, 오.
오른쪽 거 탱크 좀 빼주면서. 오른쪽 거.
야, 뭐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적당히 소모만 쳐도 할만해. 적당히.
아, 많이 못 받았어.
하나 더, 하나 더.
아, 하나 더 박았어요.
하나 더, 하나 더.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로보가 아직 없어가지고.
괜찮, 괜찮.
야, 이거 안 돼!
마리만 던져, 마리만 던져.
마린 버려, 마린 버려. 마린 버려, 마린 버려. 아, 저건 잡혔다.
근데 이거 나쁜 거 없지 않나?
아, 그래요?
토스가
로보 아직도 안 지어서.
와, 아직도 없네?
예, 그냥 마인 박혔다고 생각해서 소극적으로 막 3렉 못 먹고 이러면은 바로 먹네?
<laughs>
안 좋네 이러면.
아, 저거 커트했으면 괜찮았는데. 아깝네.
예.
와,
아, 두 개 마인이 있었어야 됐는데.
근데
아, 탱크 너무 죽긴
빌드를 이렇게 타는구나.
안 나빠 보여.
했네.
난 안 나빠 보여. 테란. 괜찮은 것 같아, 그래도.
아, 진짜요?
원팩이라 SCV 되게 잘 찍어가지고 부유하거든.
3팩? 3팩?
괜찮은데?
뭔가 아무것도 없어 보이는데, 테란. 느낌이 다른 거 보다.
재호가, 병구가 이거 무조건 알지 않아? 선삼 계신 거 이러면?
애매하지 않을까요?
그렇지 않을까요?
애매한가?
대놓고 멀티 먹나, 그래서?
애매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게 진짜 테란전에서는 없는 빌드라서 현재만 하는 빌드라서
와, 근데 바로 먹네. 기다려 멀티.
이러고 캐리어 가던데 영호랑 할 때 바로 여기서.
가는데요 지금?
아, 그래?
야, 진묵이 형 변현제 완벽하게 파악하고 있네요, 형.
와, 20개.
아니, 요새 맨날 해서 스타일은 다 아는데.
현재 맨날 이거 캐리하거나 아니면 숙소 많이 쓰면서 뚫기, 막 뚫는 식으로 들긴
맞아, 맞아. 근데 현재가 속쇼할 때는 원겐 로보 할 때만, 이렇게 할 때는 아예 안 써.
음,
아, 저렇게 해서 진무경의 그 타이밍이 나오는 거구나.
아, 다 알지.
야.
도재욱도 뻔하지, 그 새끼. 물량만 찍어대면.
<laughs>
<laughs>
방금 스캔 뿌려봤거든요. 사이버 돌아가는 거 보면.
그쵸, 알죠.
근데 이거 3팩이 늘어나 있어서 한 4팩 정도 더 늘리고 타이밍 가면 막을 수가 있나? 토스가?
타이밍도 괜찮겠는데. 근데 탱크가 너무 없어서,
<clears throat> 맞아, 원해돈이랑
셋이 먹기도 좀 애매하고. 근데 캐리어가 그렇게 빠른 느낌은 아니다. 근데 다행히.
이거요?
옵커트 지금 바로 해버리면 좋겠다. 첫옵저버.
저거 볼 수 있나? 오, 와!
어, 봤다. 와, 이러면 괜찮지.
이러면은 4컴 지금 찍어도 되거든요, 그냥. 근데 4컴 찍으면은 캐리어에 좀 짤당한 자리긴 하네.
근데 요새 업테란 하면은 빡세지 않아요?
예.
그냥 캐리어 상대로?
이거 근데 타이밍 가면 좋은 거 아닌가?
피지컬이 너무 좋아서?
타이밍 거 아니에요, 지금? 빌드.
오, 타이밍이다.
그런 것 같아.
응.
어, 타이밍.
어떻게 하냐면 starport 가잖아요.
어, 맞아, 맞아.
저게 가스 멀티였으면 그나마 업테란도 생각해봤을 텐데 미네랄 멀티라서
투캐리어 때 한 10탱크? 10탱크 정도 되거든, 이거? 10탱크.
바로 눈치챘네. 바로 투에돈 달고 고리야 5마리 나와있고.
근데 현재가 지금 몰라갖고 괜찮아 보이는데, 나는?
이거 멀티를 모르잖아.
어,
음.
이거 가스 없어가지고 옵저버도 많이 안 찍히거든요, 이거.
캐리어 확인.
그리고 캐리어가 진짜 생각보다 느리네.
그치, 그치. 응, 느려, 느려.
엄청 느리네.
10탱크 때 2캐 딱 나오거든, 이거?
아도테크도 절대 보이고.
근데 이거 변현제도 막힐만한데? 6게이트 빨라서?
서로 할 만한 것 같아.
예, 서로 할 만한 것 같은데.
근데 잘 짜내면은 통할 만해.
인구수는 그냥 정배로 흘러가고 있고, 인구수가.
제발, 호영.
와, 와, 뭐야. 그냥 노아둔이네. 노아둔 그냥 질드라네.
이거 쇼부예요.
아둔 가면은 그게 안 돼. 드라가 없어.
가스 없죠? 아, 드라 없어요?
어. 그러니까 3, 4캐리어 찍을 때도 빡세고 해서.
네, 지상 물량으로 거의 캐리어는 거의 없고 지상 물량으로 막겠단 마인드인데,
오, 지금 나가는 거 개 좋아. 아니, 드라 위치 보고 지금 내려가는 거 개 좋아요.
와, 판단 날이 섰는데?
오, 진짜.
와, 캐리어 뜨지도 않았어. 근데 이거 별로.
제발, 시즈모도 해야 돼. 나이스.
아니, 이거 좋아, 이거 좋아.
뒤에 많이 받고.
저거 후타만 안 잘리면 되는데. 아!
아, 뒤에 탱크 까비. 안 잘렸어, 안 잘렸어, 안 잘렸네.
아, 까비, 까비, 까비.
오, 씨, 빡센데?
아니, 근데 뒤에 좀
이거 앞마당 내줘도 맞기만 하면 토스 이기겠는데, 저 뒷방 드라 때문에?
예, 저거 되게 거슬리는데, 드라군.
아, 말이 없나? 아, 말이 없네. 아, 말 있잖아.
탱크는 많아서 좋은데.
SCV 내려와, SCV 내려와, SCV 내려와.
고쳐야 돼, 말은 있잖아. 오, 나이스.
아, 벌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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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쳐.
아,
아니, 근데 구도 괜찮은데? 아닌가?
예, 구도 괜찮은데? 아, 근데 질럿이?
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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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라
아, 벌처가
캐리어 터진다.
점사.
없어가지고.
오케이.
드라 점사, 나이스.
어쩌었어.
캐리어 풀어야겠다.
드라 점사, 드라 점사, 드라 점사. 풀자. 아, 아닌가?
아, 망한 것 같은데? 망했다.
아, 약간 망한 것 같기도 하고.
아, 망했는데.
아, 망했다.
<coughs>
아, 타이밍 안 나빴는데.
예, 아, 판단 좋았는데.
그래, 아직 조금.
SCV가 터렛 받고 막 이랬으면은.
내가 볼 때 왼쪽 3vulture 박은 거 마인 받고 탱크 옆에서 홀드만 했어도 이겼을 것
아, 노아돈 타이밍.
맞아요.
같은데.
아, 근데 돈이
마인을 다 못 박았어.
어.
너무 많이 남는데, 지금. 아,
600밖에 안 돼가지고.
캐리어 잘랐나? 하나?
아, 제발. 하나는 자르긴 해.
하나 잘랐어요, 하나.
예, 하나 잘랐어요.
그러면 기회 한 번 더 있긴 해. 방어까지 찍었네. 그냥 밀라고. 제외 안 맞아가서 잘렸죠.
아니, 근데 뒷방 드라 8드라인가 10드라 버렸는데도 앞에 막을 정도면은 그냥 싸먹겠다.
그러네. 그것도.
아, 벌써 속업도 못 누른 거네.
이영호식 최저가 타이밍이었던 것 같아.
근데 돈은 있는데.
아, 눈 이제 가버리네.
근데 뭔가 싸먹힐 병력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너무 잘 싸먹힌 것 같다. 질럿이 잘 붙고.
질럿이 너무 잘 붙었네요, 그냥.
근데 현재 추가 캐리어 좀 늦게 찍었나 보다. 3K 안 나오네.
속업해야 되는데.
네, 아마 저거 병력 찍지 않았을까요? 저 타이밍 때문에.
그치?
인구수 50 차이.
와, 캐리어인데? 와, 이거 그냥 밀리겠는데?
근데 약간 실수 같은데, 속업은. 그쵸? 속업을 안.
점사만 잘하면 점사. 내가 점사.
와, 병력 진짜 많다.
빡세구만.
안 돼. 아, 아.